카어 익스테리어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이 채널에서는 가장 최신 차량들을 가장 디테일하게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현대자동차의 가장 흥미로운 신차 중 하나, 바로 2026년형 현대 쏘나타 N-Line을 심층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모델은 단순한 페이스리프트가 아닙니다. 고성능 감성을 더한 중형 세단의 진화된 모습으로 일상과 퍼포먼스를 완벽하게 조화시킨다는 현대의 의지를 보여주는 차입니다. 만약 쏘나타가 단지 출퇴근용 패밀리 세단이라고 생각했다면 이번 N-Line을 보면 생각이 완전히 바뀔 것입니다. 첫인상부터 2026 쏘나타 N-Line은 강렬한 존재감을 자랑합니다. 전면부는 완전히 새롭게 설계되어 훨씬 더 미래지향적인 디자인을 보여줍니다. Seamless Horizon이라는 새로운 LED 라이트 바는 전면부를 가로지르며 얇고 날렵하게 빛나고 그 아래에 자리한 날카로워진 LED 헤드램프와 조화를 이룹니다. 그릴은 보다 넓고 낮게 설계되었으며 N-Line 전용의 open mesh 패턴을 적용해 공격적인 이미지를 완성했습니다. 조각처럼 다듬어진 보닛과 bold한 범퍼 디자인은 퍼포먼스를 암시하는 강렬한 전면 인상을 만들어냅니다. 측면으로 이동하면 쏘나타 N-Line의 날렵한 실루엣이 유지되면서도 더욱 역동적으로 다듬어진 디테일이 눈에 띕니다. 앞펜더에서 뒷부분까지 유려하게 흐르는 캐릭터 라인은 정지 상태에서도 속도감을 전달합니다. 19인치 dark satin finish 휠은 새로운 multi-spoke 디자인으로 변경되었고 고성능 사계절 타이어가 장착되어 있습니다. 휠 사이로 살짝 드러나는 레드 N-Line 브레이크 캘리퍼는 차량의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바디 컬러 사이드 스커트와 블랙 사이드 미러 캡은 스포티함을 한층 강조하며 전체적인 자세는 낮고 넓어져 도로 위에서 더욱 단단한 느낌을 줍니다. 후면 디자인도 강력하게 재설계되었습니다. tail lamp는 전면과 동일한 C자형 LED 시그니처로 더욱 인상적인 디자인 언어를 완성했습니다. 리어 범퍼는 더 커진 공기 배출구와 함께 glossy 블랙 디퓨저를 통합해 역동적인 후면을 연출합니다. Dual twin-tip 머플러는 이 차량이 단순한 일상용 세단이 아님을 분명하게 보여줍니다. 트렁크에는 N-Line 엠블럼이 존재감을 과시하며 신규 컬러로는 Abyss Black, Ultimate Red, Cyber Gray 등이 추가되어 다양한 외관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엔진은 2.5리터 터보차저 직렬 4기통으로 최고 출력 290마력, 최대 토크 43kgm, 311파운드 FT를 발휘합니다.
이 엔진은 8단 습식 dual 클러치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빠른 변속과 민첩한 반응성을 제공합니다. 전륜구동 구성임에도 불구하고 즉각적인 가속력과 부드러운 고속주행, 그리고 winding에서의 안정적인 핸들링까지 겸비한 세단입니다. 2026년형에서는 서스펜션과 조향 시스템이 한층 정교하게 개선되어 승차감은 물론 코너링에서도 뛰어난 밸런스를 자랑합니다. 실내로 들어서면 고급스러움과 driving 몰입감을 동시에 제공하는 N9만의 감성이 펼쳐집니다. 대시보드는 하나의 유리판 아래 통합된 12.3인치 디지털 클러스터와 12.3인치 인포테인먼트 디스플레이로 구성된 panoramic curved 디스플레이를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애플 카플레이, 내비게이션, 무선 충전, 그리고 현대의 최신 블루링크 Connected 기능까지 모두 지원됩니다. 기어 selector는 칼럼식으로 이동되어 콘솔 수납 공간이 더욱 넓어졌으며 전반적인 사용성도 향상되었습니다. 시트는 스웨이드와 인조가죽이 혼합된 소재로 제작되었으며 red stitch와 N embossing으로 스포티함을 더했습니다. 실내 곳곳에 적용된 레드 포인트는 송풍구, steering wheel, 안전벨트 등에도 반영되어 통일된 디자인 감각을 보여줍니다. Flat bottom steering wheel은 그립감이 뛰어나며 알루미늄 페달도 퍼포먼스 감성을 자극합니다. 뒷좌석 승객도 편안함을 누릴 수 있도록 넉넉한 legroom과 USB-C 포트, 공조 송풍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이와 함께 이중접합 유리와 향상된 차음 처리로 실내 정숙성 역시 대폭 개선되었습니다. 안전 사양 또한 매우 충실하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전방 충돌 방지 보조, 보행자 및 자전거 포함, 차선 유지 및 차선 이탈 방지 보조, 사각지대 경고, 후측방 교차 충돌 방지 보조 등 다양한 ADAS가 기본으로 탑재되어 있으며 2026년형에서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 2, HDA가 적용되어 반자율 주행 성능이 더욱 향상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보다 부드러운 차선 변경과 smart cruise control 기능을 통해 고속 주행에서 운전자의 피로를 덜어줍니다. 360도 surround view 카메라, 스마트 주차 보조, OTA, 무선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까지 적용되어 시대에 맞는 스마트 기능을 제공합니다. 연비는 고성능 모델치고는 준수한 편으로 도심 기준 약 9.8km/l, 고속도로 기준 약 14.0km/l 수준입니다.
드라이브 모드는 에코, 노멀, 스포츠, 커스텀 4가지로 설정할 수 있어 운전자의 성향에 맞게 주행 성격을 조절할 수 있습니다. 특히 스포츠 모드에서는 스로틀 반응이 민첩해지고 변속 타이밍이 다이나믹하게 설정되어 주행의 재미를 더욱 높입니다. 전자 제어 서스펜션은 비적응형이지만 세팅이 워낙 훌륭해 아쉬움은 거의 없습니다. 2026 hyundai sonata N-Line의 시작 가격은 약 3,500만 원대부터로 혼다 어코드 스포츠, 토요타 캠리 TRD, 그리고 일부 엔트리급 럭셔리 세단들과 경쟁하는 위치에 있습니다. 이 가격의 매력적인 디자인, 강력한 터보 엔진, 최신 기술, 그리고 고급스러운 실내를 모두 경험할 수 있다는 점은 상당히 큰 장점입니다. 여기에 현대의 대표적인 보증 정책, 즉 10년 또는 16만 km powertrain 보증과 3년 기본 무상정비까지 제공되어 신뢰감도 높습니다. 정리하자면 2026 쏘나타 N-Line은 단순한 패밀리 세단의 고성능 trim이 아닙니다. 이것은 현대가 만든 하나의 선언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 디자인, 실용성을 고루 갖춘 이 모델은 운전의 즐거움과 실용성을 모두 원하는 이들에게 완벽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 오늘도 카어 익스테리어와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